문제 큐.
맞다.
하나, 둘.
성심당. 아니, 성심당. 성심당. 성심당.
아니.
아니, 아 맞아. 사크레크.
아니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사크레크.
아니, 근데 형이 생각.
사크레크. 성심당이야.
성심당이에요. 그 해석하면 성심당이에요.
사크레크.
사크레크가 한국어로 성심당이에요.
나라는 그렇지.
진짜. 진짜 사크레크예요.
맞아.
아니 근데 맞아요?
진짜 성심당이에요. 진짜.
사크레크. 사크레크.
맞대.
한국어로 성심당이에요.
나라는.
프랑스.
그렇지.
진짜 사크레쾨르인데 성심당이에요.
그렇지.
오, 맞네.
우와. 맞네, 맞네.
맞아요?
사크레크.
맞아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대전이 왜 나오나?
아이고. 아, 네, 이러네.
근데 갑자기 성심당 왜 나오는 거야?
난 대전인 줄 알았는데.
아 근데 형이 생각을 불어로 했기 때문에 그래.
아, 불어로.
불어로 했기 때문에.
한국말로 번역했다.
알겠어.
사크레크.